딴짓하기 쉽고 이해하기 어렵고 반응이 없는 온라인 회의 구해드립니다.
온라인 회의에서는 오프라인 회의 대비 우리 팀원들이 너무 말을 안 해요. 뭔가 계속 나 혼자 얘기하는 것 같고 실제 정말 저도 쌍방의 소통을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일단 질문하면 엄청 긴장하게 돼요. 대답을 안 할 것 같아서. 그 뒤에 흐를 침묵의 정적이 너무너무 걱정이 돼요. 근데 사실 우리 팀원들끼리 만나면 이야기 잘 하는 것 같거든요. 온라인도 그렇고. 근데 일단 회의만 시작되면 말을 잘 안 해요.
사실 어떤 경우에는 뭘 물어보시는 건지 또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되는 건지 모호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언제 말해야 될지 제가 모를 때도 많아요. 특히 온라인 회의가 말이 겹치면은 안 들리잖아요. 서로 말이 충돌할까봐 제가 타이밍도 찾기 어렵더라고요. 갑자기 물어보시면 또 생각 안 날 때도 많고요. 그래서 무엇보다 다 있는데도 답변하기가 눈치가 보이고 또 부담이 되죠.
나 혼자 말하는 회의 이런 거 많잖아요. 사실 그 되게 아쉬운 부분이고, 근데 또 다 같이 말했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는 것도 사실이고, 사실 제가 만나 이거, 이거 온오프라인을 떠나서 회의 때 이 문제 많은 것 같아요.
음. 참석자들하고 좀 의견을 구하거나 토의할 때 좀 어떤 상황이 일어나세요? 또 회의 문제 장면에 대해서 좀 여쭤보면 <laughs> 종합하면 이렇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음.
좀 재밌어요. 맨 처음에는 말 안 한대요. 네, 그러다가 그러다 이제 말하려다가 말하면 말이 겹친대요.
네.
<laughs> 그래서 잠시 눈치를 살피다가 한 사람이 계속 말한대요.
음. 아.
그러다가 다른 사람을 지목하면 딴소리를 하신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된다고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오늘은 거기에 대한 좀 솔루션을 좀 나눠봤으면 하는데요.
음, 네네.
우선은 이런 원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다 같이 참여하지 못하는 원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첫째는 참석자들에게 분명한 논점을 제안하지 않기 때문에 뭘 말할지 몰라서 얘기 못하는 경우가 하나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좀 참석자들이 소외되지 않고 부담 없이 의견을 제안하는 어떤 방법을 알려주지 않아서 네, 그렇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온라인 기능을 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셔서 참여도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좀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일단 논점이 흐릿한 회의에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좀 집중해서 논점을 가지고 이야기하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네, 어, 보통 회의 안건이 몇 개의 단어로 조합되어 있기 때문에 좀 모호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참석자 입장에서는 어떤 논의를 하는 거지? 라고 좀 초점을 잡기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즘 이런 회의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내 스마트 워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예, 그래서 지원 정책을 이제 도출하는 회의를 할 때 효과적인 스마트 워크 환경 검토?
네.
이제 이 안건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뭐지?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상 그것들을 좀 질문해 본다면 재택근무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무엇이고 이중 회사 지원이 필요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음. 음.
라는 걸 진짜 물어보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더 명확하게 분명하게 질문할 때 참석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좀 발언하기가 더 쉬운 거죠.
음.
네.
두 번째 한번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두 번째가 그러니까 좀 참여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혹은 뭐 그런 분위기 만드는 것, 그거 어떻게 잘할 수 있습니까?
네, 저는 먼저 이렇게 질문 후에 잠깐 생각할 시간을 주시면 어떨까 해요.
음.
이제 바로 답변하라고 하면 사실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한 이, 삼 분 정도 생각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메모장에 좀 적어보게 해도 좋고요.
음.
회의 리더분들이 그런 얘기 들으실 때 있잖아요. 참석자들에게 질문했을 때 어? 생각 못 해봤습니다. 이런 얘기 들으실 때 많이 답답해 하시는데 그런 얘기도 좀 안 하게 되죠. 또 말씀드린다면 결국 말이나 글로 이제 온라인에서 참여를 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참석자 수나 참여 환경에 따라서 좀 다르게 소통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참석자가 많을 때와 적을 때 따로 좀 나눠서, 아, 좋습니다.
네네.
그럼 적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적을 때는 저는 한 여섯 명 이하일 때는 좀 긴밀하게 말로 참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특히 또 분반에서 저희가 소회의실, 소회의실 기능을 사용해서 이제 몇몇이 흩어져서 그 소회의실에서 회의하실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온라인 회의에서는.
네, 네.
그럴 때는 이제 먼저 발언 순서를 좀 정하고 돌아가면서 말하게 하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이때 회의 리더가 좀 맨 마지막에 말하면 더 경청하고 또 참석자의 발언을 촉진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다수가 좀 본회의실에서 토의할 경우에 어, 말씀 좀 하세요라고 하면 사실 좀 부담스럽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눈치도 보이고 또 우리 좀 주니어 분들은 또 얘기하기 더 어렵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예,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나 때문에 회의 길어진다, 뭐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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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때는요, 글로 참여하신다, 손으로 참여하시면 어떨까 해요.
음.
이게 온라인 회의의 또 맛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채팅이나 뭐 구글 문서, 엠에스 삼백육십오 뭐 등등의 또 협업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동시에 작성하고 또 편집하니까요.
네. 음.
그런 식으로 참여도를 좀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시간도 많이 세이브 될 것 같은데요?
네네.
같이 작성을 한, 돌아가면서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함께 작성한다면.
네네.
아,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음.
그 온라인 기능을 제대로 못 써서, 그러니까 function을 몰라서 아, 실제 이슈가 있다라고 또 원인을 분석해 주셨는데, 어떻게 하면, 또 어떤 온라인 기능을 쓰면 어, 회의가 더 잘 될까요?
음. 먼저 줌이나 웹엑스나 팀즈 등 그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회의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그 기본 기능에 대해서 한번 재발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쓰시는 것만 쓰시니까 많은 경우에 그냥 자료 화면 띄우고 서로 말하는 기능 정도만 사용하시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 밖에 채팅이나 또 이제 화면에 글과 그림을 쓸 수 있는 주석 기능이나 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이해도를 확실히 높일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특히 좀 소회의실 기능은요, 그 본회의실 안에서 여러 개의 소회의실을 만들어서 참석자들을 이제 배치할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
음.
근데 이게 이제 소수로 긴밀하게 소통하는 게 참 좋습니다. 다 같이 얘기하자라고 하면 좀 얘기를 하기 어려우시잖아요.
네.
즉, 그래서 그럴 때는 또 소수로 좀 모여서 하면 좀 말씀하기 어려웠던 소극적인 참여자도 그때는 좀 긴밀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본회의실에서 이제 그 소회의실에 있었던 내용들을 발표할 때도 본인의 내용이 아니라 우리 소그룹 팀의 내용입니다라고 발표를 하니까 좀 더 부담 없이 얘기할 수도 있, 있겠더라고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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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추가적으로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온라인 기능을 좀 잘 써라 이런 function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줌이나 웹엑스나 팀즈의 기본 기능 외에 혹시 추가적으로 좀, 어, 제안하고 싶은, 한번 써봐라 하고 싶은 어떤 function이 있을까요?
음. 음. 네. 저는 온라인 협업 프로그램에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뭐 온라인 협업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뭐 구글, 뭐 슬라이드, 뭐 엠에스, 뭐, 어, 뭐 파워, 어, 파워포인트, 뭐 엑셀, 그리고 뭐 슬라이드, 마림바, 미로 등등 이제 동시 편집이 가능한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 클라우드 문서들을 이제 온라인 협업 프로그램으로 하는데요.
음. 네. 네. 음.
뭐 화이트보드 프로그램 이런 것도 있고요.
음. 네.
근데 이거의 장점이요, 이걸 사용하시면 아까 전에 말씀하셨지만 돌아가면서 얘기하면 좋지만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잖아요.
음.
하지만 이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다 함께 더 많이 더 쉽게 의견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음.
특히 익명 작성을 하면 의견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이제 로그인하지 않고 들어가면 익명 작성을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이제 더 안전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가령 주니어 직원들의 의견이 궁금하다, 그렇게 스피크 아웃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그런 온라인 협업 프로그램으로 이제, 어, 글을 통해서 쓰는 방법을 또 추천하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아.
이번 대화를 한번 정리해 보자면 나 혼자 말하는 회의 사실 싫잖아요. 어떻게 다 같이 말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세 가지 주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뭐였죠?
첫째는 참석자의 구체 답변을 촉진하는 그런 분명한 질문, 즉 초점 질문으로 논점을 좀 제안하시면 좋다.
네.
두 번째는 질문하신다면 좀 생각 정리 시간을 주시면 좋다.
음.
그리고 소수나 소회의실에서는 발언 순서를 알려주고 좀 말로써 대화하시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다수나 본회의실에서는 그런 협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글로써 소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이건 제가 정리해 볼게요. 온라인 기능, 하나의 기본 기능들, 또 하나 기본 기능을 넘어서는 것들은 협업 프로그램을 써서 한번 잘 해보자.
네. 네.
그러면 훨씬 더 다 같이 말할 수 있는 회의 될 것이다.
네. 맞습니다.
네.
협업 프로그램도 되게 수많은 프로그램이 있을 텐데 우리 팀에 맞는 프로그램을 쓰시는 게 좋잖아요.
음.
그걸 좀 가늠할 수 있는 기준들은 아, 요 책에 또 담아 놓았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지금까지 구해줘 온라인 회의 어, 잘 들으셨나요? 음. 진짜 문제를 함께 풀어가는 리얼워크의 마크였습니다.
조셉?